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불장 파트너 코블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코인 바운스 토큰이고요. 지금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 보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바운스 토큰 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들어왔고 그 정보 누구보다 빠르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흐름 자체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방금 들어온 바운스 토큰 코인 긴급 소식과 함께 앞으로 예상될 수 있는 이 변동성까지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바운스 토큰 코인 홀더분들이라면 손실 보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큰 수익 보기 위해서 오늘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몇 시쯤에 고래들의 입성으로 일시적으로 폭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에 팔고 나오면 최대한 손실 없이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을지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바운스 토큰 최고점에 물려 계신 우리 홀더님들 손실폭 너무나도 크실 텐데요. 저 코브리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계좌 복구할 수 있는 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계좌 복구를 넘어서 실제로 수익 실현 가능한 불장 파트너 코브리의 무료 급등 코인 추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미국 정부의 장기화 셧다운 등등 그동안 힘들었던 악재들이 지금 전부 다 선반영이 되고 있고, 비트코인이 이렇게나 떨어지고 나서 안 오른 적이 없기 때문에, 오르지 않은 적이 없기 때문에 떨어져 있는 지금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줬기 때문에 매수하기 있어서 가장 좋은 시점보다 증시의 피가 낭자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도전하는 게 중요하다. 자, 도전하면 언제까지 가는 거다? 성공할 때까지 가는 거다. 자, 실패란 단어는 없는 겁니다. 아직 성공하지 않은 거지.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보는 경험을 좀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매일 오전 8시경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문자 전송을 통해서 급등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10월 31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오전 8시경에 제가 미나라는 코인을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자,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10월 30일 목요일에 연락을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10월 31일 금요일에 그 다음날 바로 미나라는 코인을 공유를 드렸고, 이 당시에 140원이었던 코인이 280원까지 단기간에 무려 103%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단기간에 2배 정도 수익을 냈고 좀 늦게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최소 10%에서 100%까지 수익을 보셨을 텐데 지금도 벌써 큰 수익 중이지만 아직 제가 생각하는 목표 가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를 해드릴 순 없지만 아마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니까 이 매도 목표 가격에 딱 걸어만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어마어마한 코인, 또 어떠한 코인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자, 당연히 버추얼 프로토콜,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하죠. 자, 이날 같은 경우는 제가 딱 한 개의 코인을 뽑아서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공유드렸던 버추얼 프로토콜. 자, 제가 10월 중순에 말씀드리고 11월 초까지 어마어마하게 오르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코브리님, 저 손실이 너무 큰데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유튜브 보고서 연락드려요. 구독, 좋아요 했습니다. 간절해요. 코인 추천 부탁드립니다. 라고 10월 22일 수요일에 연락을 주시고 제가 다음날 바로 10월 23일 목요일에 급등 코인 추천드린다 라고 하면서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이라는 종목을 제가 매수가, 매도가, 손절 가격까지 정확하게 잡아서 제가 공유를 드렸어요. 자, 제가 이 코인 왜 추천을 드렸어요? 이 코인? 자, 지금 현재 이 위치에서 이 코인 생소하시겠지만 지금 현재 유명 벤처 캐피탈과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staking 참여가 예정되어 있다 해서 전고점을 지나서 역대 최고점이 기대가 되는 코인이다. 바닥에서부터 미리 잡고 가보셔라 라고 했어요. 단 판단은 본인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일부터 차트 움직임 한번 보시고 매수 진행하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러한 정보, 어떠한 이슈, 어떠한 공급 계약 등등등 이미 터지고 나서 들어가면 늦으니까 제가 아직 터지지 않은 세력들 사이에서 돌고 있는 정보 공유를 드린 거예요. 자, 우연이 아닌 엄청난 노력으로 공유를 드린 것이고, 자, 이러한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같이 손해만 보고 개인 투자자들만 소익을 못 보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하여튼 결론적으로 해서 10월 23일 제가 중순에 공유를 드리고 그 이후에 자, 1,000원이었던 코인이 무려 2,800원대까지 150% 이상 단기간에 어마어마한 강력한 슈팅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 코인은 저도 놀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 편히 편히 돈 벌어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최근에 추천드렸던 코인 뭐 있습니까? 당연히 오피셜 트럼프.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10월 22일 수요일에 연락을 주시면서 코코코 코브리 간절해서 문자 남긴다. 제발 계좌 복구 좀 도와주세요. 코인 정보 저도 공유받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렀고 코브리님 기다릴게요 라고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10월 23일 그 다음날 바로 오피셜 트럼프라는 코인을 매수가, 매도가, 손절 가격까지 잡아서 제가 공유를 드렸어요. 자, 이 코인 왜 추천을 드렸다고요? 지금 현재 이 코인 트럼프가 발행을 했네 안 했네 사실 여부로 인해서 이 비판과 우려가 나오면서 지금 많이 떨어져 있지만 큰 손들 고래들은 미친 듯이 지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다. 자, 왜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출시하고 홍보한 것이 맞다라는 사실이 곧 있으면 공개가 될 예정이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크게 갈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눈여겨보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단 항상 말씀드리지만 판단은 본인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일부터 차트 움직임 보시고 진입하시기 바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때 추천드리고 다음날 바로 뉴스 터지면서 코인 끌어올렸죠. 자, 단기간에 무려 51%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뭐예요? 개별 호재가 있는 코인들 위주로 좋은 코인들을 추천드려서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따라만 와도 쉽게 쉽게 수익 날 수 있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게 편히 편히 돈 벌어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대량의 문자 전송 시스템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이때 이 당시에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을 보내드릴 때 목표 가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벌써 2,800원, 지금 보시면 매도 목표 가격 2,800원을 달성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를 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실 건데 제가 이런 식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결국에는 수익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결국에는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추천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 가격까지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010-8325-2255번으로 코부리의 코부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어떻게 해야 된다? 나도 수익 보는 경험을 좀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8325-2255번으로 코인 불장 파트너의 코부리의 코부리, 코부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2025년 코인 시장을 포함해서 전 세계 모든 자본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 도대체 누굴까요? 누구죠? 바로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자, 트럼프 입 하나에 말 한마디 한마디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는데, 자, 트럼프만큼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바로 중국입니다. 자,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가 바로 중국입니다. 자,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자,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자, 중국에서는 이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러면 암호화폐 거래가 불법이니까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과는 별 상관이 없겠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자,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자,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자, 왜일까요? 자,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을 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더 작고 움직임이 훨씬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런 중국인들의 장외 거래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자, 그리고 충격적인 건 그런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규모는 어마어마하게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자, 놀라지 마세요. 자, 분기당 754억 달러, 한화로 치면 무려 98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엄청난 노력 끝에 드디어 중국 코인 시장 투자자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 작전 세력 코인 브로커들이 이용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내부 자료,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유튜브 단독 정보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하세요. 자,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자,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습니다. 자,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10월 1일에는 셀로라는 코인을 매수하라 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자, 업비트에서 셀로 코인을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을 해보자면 셀로 코인은 10월 1일 이후에 이렇게 약 100% 이상 급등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10월 2일에는 오픈레저 코인을 매수하라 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오픈레저 코인 가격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이 코인 역시 10월 2일 이후에 약 70% 이상 이렇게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10월 4일에는 에테나 코인을 매도하라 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에테나 코인은 갑자기 이렇게 10월 4일 이후에 마이너스 40% 이상 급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자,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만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예요. 자, 왜? 이러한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같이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러한 정보만 있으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이상 수익을 보는 건 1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순식간에 인생 역전을 할 수는 없지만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3개월만 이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있어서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이미 10월 일정도 나와 있었지만 11월 것도 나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11월에는 누구보다 큰 수익금 경험해보실 수 있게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11월 매매 계획표 가려놓지 않은 거 공개되어 있는 계획표 꼭 정답이다라고 보긴 어렵지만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는 작은 힌트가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차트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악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8325-2255번으로 제 이름 여러분들의 불장 파트너 코브리의 코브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참고가 될 만한 내용, 참고가 될 만한 정보는 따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코브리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여기에 있는 코인들 전부 다 투자를 하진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을 해보신 것처럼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미친 듯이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 확인 한번 해보셔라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참고가 될 만한 정보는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 010-8325-2255번으로 코브리라고 세 글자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감사 이벤트로 진행 중인 소통방 링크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번호 010-8325-2255번으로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시장 상황은 어떤지 그리고 핵심 이슈 그리고 전략 포인트들까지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8325-2255번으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 이거 100% 무료로 뭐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10원 한 장 요구한다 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바로 나가셔도 좋습니다. 자, 꼭 영상에 좋아요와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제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